안녕하십니까, 성공하다입니다. 지난 밤에는, 지난 새벽에는 다우와 나스닥이 올랐고 사월 십이일 금요일자에서는 우리 증시 그 종합과 코스닥도 올랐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보겠습니다. 오늘 볼 것, 볼 종목들은 티앤알바이오팹, 네오오토, 그리고 파트론입니다. 어, 거래량을 먼저 보실 텐데요. 거래량을 보시면 특별한 패턴은 없습니다. 오를 때 같이 오르고 내릴 때 같이 내렸습니다. 즉 거래량과 가격이 순방향으로 서로 이어졌습니다. 따라서 특별히 볼 것은 없고요. 첫 번째 모멘텀 분석은 그물 차트로 시작해봤습니다. 티앤알바이오팹의 경우 예, 화살표가 있는 것처럼 갭이 있습니다. 그래서 강하고요. 더더군다나 일봉들이 그물선에 묻히지 않고 그냥 타고 올라왔습니다. 강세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네오오토나 파트론의 경우 일봉들이 그물 차트에 매몰됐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이제 사월 십이일자에서는 그 양봉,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 강세장이 된 거죠. 그리고 세 종목은 음, 오십이 주 신고가로, 그리고 이동평균선 골든크로스 이후 그 정배열로 예, 되어 있는 종목들을 뽑아봤습니다. 우리는 그 중에서도 나은 것들을 찾아보려고 분석을 하는 것입니다. 일단 모멘텀부터, 모멘텀 분석부터 해보겠습니다. 네, 이건데요. 이거는 제가 복합 차트라고 부르는 저만의 차트입니다. 우선 그 하이켄 애쉬봉을 보시면 노란색 상승, 상승선이죠. 빨간색 봉이나 그 노란색 봉은 상승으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디이엠에이선 검정선인데요. 디이엠에이선도 살짝 상승했는데요. 그런데 엠에프아이를 보시면 상승을 했죠. 그래서 이 종목은 현재 상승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parabolic 사인데요. 빨간색 점과 파란색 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빨간색 점은 상승, 상승 중이라는 의미가 되는데요. 이것은 에이디엑스가 상승을 하면서, 그리고 피디아이가 또는 피디엠이 상승을 하면서 상승 추세라는 것을 만들어냈고, parabolic 사에서도 그걸 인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parabolic 사 분석에서도 현재는 상승 중이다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 그렇고요. 이제 다음은 이제 각개격파인데요. 거래량 오비브이 상승 중이고요. 그리고 모멘텀, 아니, 추세 분석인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상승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어, 하나 더 주의할 점은 씨오 차이킨스 oscillator가 예, 하락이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추세가 완전하지 않다는 얘기가 되겠죠. 예. 그리고 개인 순매수, 예, 순매도입니다. 개인 순매도니까 기관이나 외국인이 샀겠죠. 예, 긍정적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까지 차트, 간, 차트 분석을 간략하게 해봤고요. 네, 다음 종목입니다. 네오오토입니다. 네오오토의 경우 예, 일단 하이켄 애쉬 노란색 빨간색 봉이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에이디엑스 상승, 피디아이 상승, 그리고 parabolic 사도 빨간색, 그래서 parabolic 사는 현재 상승 중이고요. 그리고 디이엠에이도 살짝 상승 중입니다. 거기에 엠에프아이도 상승 중이죠. 네, 거기에서 이제 하나 더 나가서 오비브이 상승 중이고요. 엠에이씨디 oscillator 상승 중이고요. 네, 씨오도 상승 중이고, 네오오토 개인 순매수도 예, 순매도입니다. 예, 좋죠. 그래서 네오, 네오오토의 경우에도 현재 상승 중이다. 상승, 상승 강세장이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이건 본 거고요. 파트론이죠. 예. 파트론의 경우 간신히 parabolic 사는 빨간 점 하나 찍으면서 상승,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그리고 에이디엑스와 피디아이를 보더라도 상승 중이죠. 그리고 엠에프아이도 예, 그 과마, 과매수 때 아래이긴 하지만 현재로서는 상승, 상승 추세입니다. 왜냐하면 꺾였잖아요. 위로. 그렇죠? 위로 꺾였습니다. 예, 그래서 디이엠에이도 상승 중이고, 예. 하이켄 애쉬, parabolic 사, 디이엠에이 모두 상승 중입니다. 거기에 오비브이도 상승 중입니다. 거래량 지표, 그다음에 추세 지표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살짝 상승세에 돌아섰습니다. 그리고 파트론 예, 상승 중이고요. 개인은 꾸준하게 예, 상, 하락, 그러니까 아, 순매도를 했습니다. 긍정적이죠. 이렇게 세 종목의 그 복합 차트 분석, 기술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시간이 남으면 나머지 몇 개의 지표들도 볼 텐데요. 그건 나중에 생각해 볼 일이고, 다음은 재무 분석으로 들어갑니다.
네, 재무 분석입니다. 제일 먼저 볼 것은 티앤알바이오팹입니다. 우선 영업이익은 계속 마-, 마이너스였습니다. 그리고 어, 시장가치 비율도 십팔 년에 하나 나오긴 나왔는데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 이것도 크게 좋은 건 아닙니다만 나-, 아주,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거기에 어, 주가 매출 비율 이것도 뭐 좋은 편이 아닙니다. 나오긴 나왔습니다. 좋은 편이 아닙니다. 그리고 재무 비율, 예, 재무 비율 영업이익 증가율 꽝이고, 그 다음에 순이익, 순이익, 어, 자기자본 이익률도 꽝입니다. 거기에 유보율도 꽝이고, 다만 하나 부채 비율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런 재무제표를 가지고 티앤알바이오팹은 액면가 오천 원이면 십칠만 천 원인데요. 이건 도저히 나올 수가 없는 가격입니다. 제약주의 특성을 살핀다, 살펴본다 하더라도, 예, 그러니까 뭐, 그, 그 삼, 뭐 임상, 임상, 임상에서 성공한 그 가능성이 높다라고 얘기할 경우에 이렇게 올라가는 경우가 있는데, 제가 그, 그 종목을 검색한 바에 의하면 그런 건 없었거든요. 따라서 현재 이 가격은 아주 높, 높은 겁니다. 거의, 어, 거의 일곱, 여덟 배, 예, 그 정도, 그 정도로 종, 조, 주가가, 그, 그 주가가 과대포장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어쨌든 티앤알바이오팹은 제가 분석한 재무, 재무 비율로는 도저히 나올 수 없는 값입니다. 그래서 이, 이 종목은 접근 불가 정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네오오토. 네오오토는 음, 영업이익은 예, 플러스죠. 일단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시장가치 비율, 예, 보시면 퍼, 퍼도 아주 좋습니다. 거의 오, 육, 칠, 팔인데요. 순자산 비율, 주가 순자산 비율도 예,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주가 순매출 비율 피에스알도 좋고요. 어, 피씨알 보통 이게 가장 많이 문제가 되는데 주가 현금 흐름 지표인데요. 이것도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렇게 뭐 좋다고는 못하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나쁘다고도 말 못하는 그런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이제 이브이, 금융사, 금융비용이 들어가 있는데 이게 마이너스한 점은 금융, 금융비용이 좀 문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피씨알이 나쁘지 않았기 때문에 이비브이도 걱정할 수준은 아닌 것으로 생각합니다. EBITDA 나쁘지 않고요. 이브이 per EBITDA 사 점 삼일이면 꽤 우량한 편입니다. 그래서 시장가치 비율로 본 네오오토는 예, 어, 꽤 우량한 편에 속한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재무비율. 재무비율을 보시면 일단 그 매출액 증가율은 마이너스였습니다만 영업이익 증가율과 순이익 증가율은 플러스입니다. 거기 알오이도 플러스고요. 어, 유보율도 보시면 꽤 좋습니다. 부채 비율도 양호하고요. 그래서 현재 가격의 두 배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오오토는 현재 저평가되어 있고, 예, 현재 저평가된 데다가 강세장이니까 예, 아주 좋은 예, 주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다음 파트론. 파트론의 경우는 이제 영업이익이 플러스이고요. 그것도 꽤, 꽤 좋아졌습니다. 재무비율을 보시면 예, 영업이익 증가율이 계속 마이너스 되다가 플러스가 됐고요. 예, 알오이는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예. 유보율은 좋고요. 부채율도 좋습니다. 그 파트론의 재무비율로 본 그 주가 분석은 현재 주가가 예, 적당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파트론의 경우에는 일단 시장가치 비율을 같이 보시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기, 자기 수익 비율, 자기 주가 수익 비율, 주가 수익 비율은 예, 퍼인데 퍼가 아주 꽤 높습니다. 이거는 좀 다른 걸 봐야 되겠습니다. 뭘 보냐면 이걸 좀 봐야 되겠습니다. 파트론 아, 업종 종합이 사십사인데 종목 퍼가 팔십이죠. 거의 두 배인데요. 고평가됐단 말이죠. 예. 고평가됐단 말입니다. 그 다음 피비알 주가 순자산 비율은 예, 적당한 편이고, 어, 주가 현금 흐름 비율도 비율은 예, 좋지가 않습니다. 예. 주가 순, 아, 주가 매출, 매출 비율은 예, 좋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건 피이알과 피씨알인데요. 피씨알은 또 이브이에이가 즉 음, 세후, 세후 영업비용에서 어, 금융비용을 뺀 그게 이브이에이죠. 이브이에이가 마이너스 이십이입니다. 좋은 건 아니고 피씨알도 좋지 않습니다. 이, 이 종목은 현재 금융 흐름에 문제가 있다 라는 생각을 갖게 합니다. 에비트다가 팔백십오, 이브이 퍼 에비트다는 육 점 일삼, 이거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의 경우 그러니까 돈의 흐름에 문제가 있다, 캐시 플로우에 문제가 있다는 정도로 알고 넘어가겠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예, 현재 가격이 뭐 거의 크게 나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크게 좋다고도 못하겠습니다. 예, 피이알이 일단 과대포장되어 있고요. 피씨알이 좀 문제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두 가지 때문에 적당하다 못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시장가치 비율까지 봤고요. 정리하자면 현재 주가가 적당하다고 분석을 했었는데 재무비율에서 시장가치 비율로 봐서는 현재 가격이 약간, 아주 약간 과평, 과대포장되어 있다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다음입니다. 다음은 그 기술적 분석으로 예, 문제를 해결해 보기도 했고, 그 다음에 재무 분석으로도 지금 예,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음, 그러면 하나씩 혹시 남은 게 있으면 제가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예, 없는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 뭘 하느냐, 시간이 그렇게 많이 오버되지 않았기 때문에 분석을 조금만 더 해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한 두 개 정도만 더 해보고 정리를 하겠습니다. 네, 거래량을 지우고 있는데요. 예. 그리고 사실 거래량 큰 차이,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일단 그물선을 차, 그물선을 삭제를 하고요.
네, 우리는 한 두 개 정도만 보겠습니다. 시간이 금방 갔네요. 뭘 보느냐? 일목균형표. 이거 하나 못 끝내겠습니다. 일목균형표 시간이 걸리는 거니까 이건 두 개에서 한 개를 줄이겠습니다. 아닌가요? 약 처음에 하기로 했으니까 두 개를 더 해야 되나요? 그거는 시간을 보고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우리 하나 더 보면 더 봅니다. 뭐냐면 모멘텀 부분의 parabolic 사, 아니 parabolic 사가 아니라 stochastic oscillator를 하나 더 봅니다. 일목균형표, 예, 보고 있습니다. 어, 이거 뭐야. 네, 여기서 제가 지금 계속 시간을 까먹고 있는데 뭐냐면 일목균형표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여기서는 stochastic, 제가 왜 stochastic slow를 따지냐면 어, 일목균형표에서는 stochastic slow를 따져야 합니다. 그래야 정확한 이십 분까지 가겠는데요. 일단 후행수평이 떴죠. 예, 거기에서 그 다음 일봉이 구름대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기준선과 전환선을 보시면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있죠. 그리고 stochastic slow도 상승 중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상승 추세 강세장이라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 파트, 예, 파트론이 떴을까요? 금방 분석한 파트론이었고요. 이건 이제 예, 네오오토 일단 후행수평이 떴습니다. 그리고 일봉이 구름대 위에 있고요. 그리고 하나 더 어, 기준선이 기준선 위에 전환선이 있습니다. 그리고 stochastic slow가 상승장이죠. 그래서 현재 네오오토도 상승 중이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처음에 분석한 것이 파트론이고 우리는 파트론이 아니라 티앤알 바이오, 바이오팹을 분석을 할 겁니다. 좀 키워서 화면을 크게 보겠습니다. 일단 후행스팬이 상, 상, 떴죠. 후행스팬이 떴습니다. 거기에다가 일, 일봉이 주, 구름대 위에 떴고, 그 다음 음, 기준선과 전환선이 있는데 티엔, 티앤알 바이오팹이, 팹의 기준선이 이 기준선이거든요. 바로 전환선, 전환선 아래에 있습니다. 전환선이 떴다는 얘기죠. 예. 이것도 강세장입니다. Stochastic slow도 매수 시간에 나왔죠. 그래서 강세장입니다. 이렇게 해서 분석을 했는데요. 두 개, 처음에 두 개 한다고 했으니까 사람은 약속을 지켜야 되죠. 예, 그래서 두 개를 하겠습니다. 일단, 일단 화면을 좀 정리를 하고 하겠습니다. 지금 뭘 분석할지 아직 정하지 않았는데요. 예, 하지 말고 그랬나요? 이건 시간이 좀 걸리네. 어떻게 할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파트론. 네, 파트론의 선행스팬을 지우겠습니다. 아, 삭제를 해야 되죠. 네, 거기에 예, 됐습니다. 가장 그 유망, 장분석에 유리한 거 우리는 뭘 하냐면, 그러면 이제 다 됐고요. 이것도 뭐 이만큼 했는데 이 중에서는 예, 소나와 트릭스 한번 해볼까요? 소나와 트릭스, 모멘텀 지표의 소나, 그리고 추세 지표의 트릭스. 이거 상승 중이죠. 예, 아주 전형적인 상승, 상승장이네요. 그리고 하나 더 모멘텀, 모멘텀 소나, 그리고 상승, 상승, 상승 중이죠. 예, 상승 시간이 났습니다. 추세의 트릭스, 예, 이것도 상승 중이네요. 상승 중입니다. 그런데 좀 떨어지네요. 예, 다음은 모멘텀 지표의 소나와 추세, 추세 지표의 트릭스를 봅니다. 네, 보시면 가장 강한 건 티앤알바이오팹이고, 그리고 그 다음 네오, 네오, 네오오토입니다. 그리고 가장 약한 게 매도 시그널을 낳고 있는 예, 파트론입니다. 파트론은 왜 이렇게 꺾였느냐? 그거는 어, 오늘 그러니까 사월 십이, 십이일이죠. 사월 십이일 월, 금요일장에서 장대 양봉을 만들면서 이게, 이게 뒤집어지긴 했지만, 그 일단 추세는, 그 전 추세는 일봉이 없었다면, 장대 일봉이 없었다면 하락하는 것이었기 때문에 이런, 이런 모습이 만들어졌습니다. 네, 이렇게 했고요. 이제 정리를 하겠습니다. 음, 아, 중요한 거 하나 빼먹었네요. 이런 시간이 없는데 뭘 빼먹었냐면 이겁니다. 피엔에프 차트요. 이거는 웬만하면 제가 하는데 이유는 음흠, 이게 아니구나. 여기서 그 피엔에프 차트로 구한 값들입니다. 제가 그 과정을 생각하고 결과만 쓰겠습니다. 네오오토 팔만 팔천칠백 원, 티앤알바이오팹 삼만 사백 원. 이건 좀 정리하겠습니다. 파, 파트론인데요. 파트론, 예, 만 팔천 원이 되겠습니다. 이것들이 예, 그 피엔에프, 피엔에프 차트에서의 그 수식계산법, 예, 수식, 수식계산법에 따라서 구한 값들입니다. 현재가 팔천, 현재가 육천칠백 원에 목표가 팔천칠백 원, 이천 원 차이네요. 그 다음에 티앤알바이오팹 현재가 만 칠천백 원에 목표값이, 어, 만 삼만 사백 원, 그리고 파트론 현재가 만 사천팔백 원에 목표가 만 팔천 원입니다. 왜 이렇게 높-, 높아졌느냐 갑자기. 이거는 그동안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상승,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당연히 나오는 것입니다. 어쨌든 잘 기록해 두셨다가 관심 있으시면 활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본 동영상을 보시고 투자하실 때 투자의 모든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음을 공지해 드립니다. 또한 본 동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쌓이는 구독 속에 서로 간의 우정이 쌓입니다. 예, 구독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 였습니다.